이거 왜 재시작 버튼이 없냐? 미친 게임이네. 합체.
잡아 잡아. 와, 손 잡았어. 와, 미친.
와, 진짜 존나 야하다.
어? 육구보다 손 잡는 게 야한가? 그렇긴 하지.
애초에 야스 장면에서는 손 잡는 것보다 야스하는 장면이 더 많죠?
아! 아야, 저, 아, 아, 나 올라갈래.
아니 미친 게임.
안 돼.
어.
아, 이거 나, 나 놓으라고.
우와.
아니, 씨.
<laughs>
갖다 꽂냐고, 왜.
<laughs>
아이. 아, 이 새끼. 게임을 할 생각이 없네.
아니 자세가 왜 이래? <laughs> 냅다 진짜.
자자, 진정, 진정, 진정. 우리, 오케이, 가자.
오케이. 잠깐만. 잠깐만. 오, 맞다, 맞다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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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? 아, 아닌데?
오오오 오, 잠깐만. 오, 뭐야.
<laughs>
<laughs> 오,
야, 너도 죽어, 빨리.
미친 게임.